이거 무슨 씨앗인지 아는 사람? 안 보여요? 아몬드, 감? 안 보여요? 오로나민 씨, 어, 창의적이야. 요 앞에 있는 첨가물 거기서 샀었던 단감씨예요. 어, 이 씨앗을만 보고서 이 열매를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무슨 씨인지, 어떤 열매인지를 아이고 알 수가 없어요. 어, 그리고 또 전사님이 다른 걸 준비했는데 그 단감을 사면서 옆에 이게 있더라고요. 사과. 어, 나는 이 사과를 단번에 쪼갤 수 있다. 한임한다. 쪼개신다면 제가 아, 제 용돈이 한 달에 삼십만 원이거든요. 어, 쪼개신다면 그걸로 내가 먹고 알아서 다 살아야 돼요. 어, 그 돈으로 처음이니까 제 사비로 큰 맘 먹고 스타벅스 텀블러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없니? 아무도 없니? 아무도 없. 어, 현우 좋습니다. 이 앞으로 잠깐만 나와주세요. 여기 앞, 여기 이, 이 온라인으로 누군가는 보고 있을 거 아니야? 너의 힘을 보여줘. 여기서 생각보다 크지? 어, <laughs> 큰 걸로 했어요, 일부러. 저 앞에 앞에를 보시고 가겠습니다. 어, 자, 응원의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어, 한 방에 딱 쪼개면 돼요. 준비 시작. 온 힘 다해. 온 힘. 오, 오, 소리 나. 오! 자, 박수. 스맥. 자, 아니요, 아니요, 가져가세요. 네, 드세요. 가져가서 드세요. 애플 선물로. <laughs> 우리가 저기서 꺼내, 저기 현우가 이렇게 쪼개고 거기서 꺼낸 씨를 가지고 내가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그 씨앗이 뭔지를 알 수가 있지요. 너무 쉽게 알 수가 있지요. 어, 이거, 이게 오늘 설교의 포인트예요. 완전 요거 알며 돌아가면은 아, 말씀 다 들은 거야. 가세요 라고 하면은 가겠죠. 저렇게 간사님처럼. 네. 어떤 열매인지를 보면 그 땅에 심겨졌었던 씨앗이 어떤 씨앗인지 알 수가 있다 없다? 알 수가 있다 라는 거죠. 어, 그처럼 우리는 우리의 삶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의 결과를 통해서 인스타에 어떤 게시물을 올렸는지, 인스타 스토리에 어떤 스토리를 올렸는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페이스북에 어떤 글을 올렸고 어떤 댓글을 달았고 친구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씨앗인가를 알 수가 있어요. 질문. 여러분은 어떤 씨앗인가요? 또 하나의 질문. 우리 청년부는 어떤 씨앗으로 심겨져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상상력이 필요해요. 원래 화분을 준비했어야 되는데 여기 아무리 찾아도 화분이 막 이만한 거 말고는 요만한 게 없더라고요. 자, 화분이 있어요. 이렇게 보여? 가은아 보이니? 화분? 내 믿음이 너를 <laughs> 자, 화분이 있어요. 어, 화분에 정말 아무리 좋은 물을 주고, 프랑스 그 에비앙 물 사가지고 몇천 원짜리 주고, 햇빛을 막 쐬주고, 정성 들여서 막 관리했다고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여기 보이죠? 지금? 무슨 색깔? 그레이색이야? 자, 무슨 색깔? <laughs> 네, 그거예요. 자, 당연하게 좋은 물, 좋은 햇빛, 정성 들여서 잘 관리하면 당연하게 뭐가 나야 돼요? 여기서 씨앗이 틔우고 열매가 맺어져야 되죠. 당연히. 너무 당연해요. 근데 아무리 좋은 물을 주고 아무리 좋은 햇빛을 쏴주고 정성을 막 들였어. 막 약도 주고 막 했어요. 그런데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 그 이유는 뭘까요? 응? 씨앗이 없어서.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씨앗이 없을 수도 있고, 정성이 없어서, 정성을 다해서, 정성을 다, 네, 정성을 다해서 여러 가지 가정할 수 있죠. 씨앗이 없거나 그 씨앗이 애초에 잘못된 씨앗이거나 아니면 그 씨앗이 썩어지지 않아서예요. 뭐가 중요하냐면 씨앗이 중요하다라는 걸 지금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열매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예요? 씨앗. 뭐라고요? 다 같이 씨. 네, 씨앗이에요. 이 화분보다, 여기 보이죠? 화분 무슨 색깔? 그레이색이야. 어, 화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기에 좋은 흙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기에 좋은 물 에비앙 막 일 점 오 리터 막 사가지고 막 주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게 있어요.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햇빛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라고요? 씨앗. 이 씨앗은 썩어야지만 그 열매를 맺을 수가 있어요. 어, 음, 깨질 뻔했네요. 이따가 회장님 가져가세요. 네, 집에. 오늘 본문에는요, 한 알이 나와요. 한 알에 씨가 나와요. 이 한 알의 씨는 어떤 씨냐면 본문에서 밀이라고 해요. 밀. 밀. 밀씨가 나오죠. 그것이 땅에 심겼어요. 그리고 썩었어요. 그리고 그 한 알에서 뭐가 열렸냐면 밀이 쑥 하고 올라왔어요. 여기서 질문. 이 밀은 우리가 현대에 어떤 것에서 볼 수가 있죠? 음, 밀가루. 밀가루는 뭘 만들죠? 빵 만들죠. 빵 먹으면 배 불러요? 배 안 불러요? 배 부르죠. 밀은요, 우리를 살게 하는 양식이에요.
그 밀로 하여금 사람들은 양식을 얻고 삶을 살아가게 돼요. 이 양식을 얻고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뭐가 유지가 된다는 거냐면 생명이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먹으면 생명이 유지가 돼. 우리가 썩어지고 내 자아가, 우리의 자아가, 내 생각과 내 고정관념과 내 경험과 내 자존심과 내 스펙과 내 모습, 내가 썩어져서 죽어야지만 가능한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무엇이요? 열매를 맺고 그 열매를 통해서 생명을 살게 하는 힘이 태어나 나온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랬어요. 예수님은요, 하나님이거든요. 예수님 이꼴 하나님, 이꼴 신, 이꼴 참된 신, 이꼴 유일한 신이에요. 모든 능력의 근원이라고 할 정도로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게 없으면 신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었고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수님은 아주 처참하게 외롭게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었어요. 충분히 십자가를 부수고, 십자가를 여기 못 이렇게 막혔잖아요. 툭툭툭 떼어나가지고 야, 씨, 너 일로 와. 침 뱉었지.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이 자식들 날 누군지 알고, 아, 새끼들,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다 불로 막 멸망시키고, 야, 이씨, 막 너 이거 무슨 색깔이, 그레이 색깔이야? 막 이러면서 할 수 있었어요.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처참하고 아주 외롭게 십자가에서 죽음을 맞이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은 지금 뭘 알았었냐면 자신이 씨앗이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밀알이라는 사실을 예수님은 알고 있었어요. 너무나도 잘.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래서 생명을 위해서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에 자신의 능력을 내려놓고 어때야 했냐면 처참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어요. 내가 죽지 아니하면 다른 생명이 태어날 수가 없고 다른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려놓고 나의 생각, 나의 뜻 내려놓고 죽기를 각오했어요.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한 번만 찾아봅시다. 오늘 말씀 요거 한 번만 찾을 거예요. 여기 안 나와요. 네, 마 이십육, 이십육에서 이십팔. 여러분들이 성찬을 할 때 어, 많이 듣는 구절이에요. 자, 찾으셨죠? 핸드폰으로 찾으셔도 됩니다. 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다 같이 찾았으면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저희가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을 주시며 가라사대, 야, 받아 먹으라, 받아, 받아 먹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후하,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쉬운 말이에요. 아주 쉽게 떡 떼가지고 야, 이거 먹어.
잔 따라가죠. 야, 짠! 이거예요. 먹고 마셔 이거죠. 예수님이 곧 이것이 내 피고 이것이 내 몸이라 말씀하신 이유는 이제 내가 십자가에 내가 여기서 썩어져서 죽을, 죽을 건데 나를 먹어야지 너희가 살 수 있는 거야. 밀을 먹고 배가 부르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고 생명이 유지되는 것처럼 이제는 나를 믿고 그렇게 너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 딱 요 말씀이에요. 우리 청년 부서를 돌아볼까요? 전도사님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첫째 주에 우리 교회 왔습니다. 중등부였고요. 와서 지금까지 중등부, 고등부 하다가 그 다음에 합쳐졌다가 이제 청년부로 왔어요. 여기 정말 안타깝게도 현우나 지금 새로 온 새내기들은 계속해서 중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저를 만나고 있는 거예요. 안타깝죠? 그러면서 그때부터 전도사님 청년부를 이렇게 바라보게 됐는데, 청년부를 바라봤을 때 음, 많이 안타까운 부분도 있었고 많이 부러운 부분도 많이 있었어요. 자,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우리 청년부를 바라봤을 때 지금 어떤 상황인가? 예전에는 우리 청년부가 어땠었는가? 누가 썩어야 할까요? 누가 썩어야 이 청년부가 생명력을 얻을 수 있을까? 나예요. 아, 그래, 전도사님이에요. 전도사님 썩어야 돼요. 이거 말고요. 여러분이에요. 우리예요. 우리가. 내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씨앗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내가 썩지 않으면 열매란 절대 있을 수가 없어요. 이 말은 뭐냐면 결국 하나님이 쓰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얘를 썩도록 만들어요. 얘를 죽도록 만들어요. 그래야지 열매를 맺어서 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힘듦이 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단련하고 훈련시켜서 썩도록 만들어서 너를 통해서 새로운 열매, 너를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나타날 거야 라는 것을 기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고난과 썩도록 내 생각 어, 다 무너지도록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더 좋은 부서, 활력 있고 생기가 있고 생명력이 있는 부서를 혹시 꿈꾸시나요? 저는 그렇게 꿈꿔요. 청년다운 청년부를 꿈꿔요. 맥없이 앉아있는 그런 권사님, 장로님 되지 마세요. 미안합니다. 네, 권사님. 네. 저는 이 청년부가 청년스러운 청년부 됐으면 좋겠어요. 활력도 있고 생기도 있고 서로 마음도 나누고 할 수 있는 청년부요. 누가 썩어야 할까요? 그리고 누가 살아야 하는 게 옳은가요? 아, 내가 살기 위해서 넌 썩어야 돼. 자, 옆에 있는 친구를 바라보세요. 얘가 나를 위해 썩을 수 있는 사람인가? 음, 이미 썩어져 있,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자, 우리는 씨앗이에요. 나는 씨앗이에요. 조금이라도 더 믿음이 있는 내가 씨앗인 거예요. 조금이라도 내가 하나님을 안다면 내가 씨앗인 거예요. 셋이 친구죠. 누가 더 예수님을 먼저 혹은 교회를 먼저 다녔을까요? 그 사람이 썩어야 돼요. 너요.
여기서 나이 제일 많으신 분 누구신가요? 부장님 빼고 간사님 빼고요. 청년 중에. 네, 여기 이렇게 고인물들이라고 있죠. 이렇게 어, 요분들이 썩으셔야 돼요. 먼저 더 많이 예수님을 더 교회에 더 먼저. 이들은 청년부가 좋았을 때도 아마 겪었을 것 같아요. 행복하고 좋았을 때, 마냥 모여서 같이 이야기하고 놀고 했을 때, 하나님 안에서 그것을 꿈꾸면서 여러분들이 이젠 썩어져야 여러분들 후배들이 그것을 누릴 수가 있어요. 후배들이라고 안 썩어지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도 같이 반응해주고 같이 함께 여러분들 생각을 썩고 여러분들의 고집을 썩고 이것을 다 썩어져야지만 우리가 청년부라는, 청년다운 청년부라는 열매가 맺어질 거예요. 왜 어른들이 청년들에게 어, 다음 세대에 어, 살아야지 하면서도 기대하면서도 여러분들 지지해주지 못하고 있는가는 우리의 잘못이에요. 우리가 청년답지 않거든. 청년답게 열정을 가지고 무대뽀로, 이거 사실 무대뽀로 했어요. 이거 떼라 그러거든요. 뗐다가 다시 붙인다고 해가지고 붙여놨어요. 이거 끝나면 또 뗄 거예요. 다음 주엔 또 붙일 거예요. 그리고 뗄 거예요. 또 붙일 거예요. 이런 무모함이 청년이지 않을까. 그난 청년이에요. <laughs> 네. 어, 아무도 몰라요? <laughs> 어, 몰라요? 나만 아는 거야? 이거 하는 사람이 이제 아닌 거야? 아, 미안해요. 아무튼 뭐 얘기했냐? 청년이에요. 청년다운 청년부. 그런 청년부를 만들려면 내가 썩어야 돼요. 내 생각과 내 고집이 앞서지 않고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지고 살아야지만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저는 우리 청년부가 그런 열매를 맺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부서가 열매라면 그 열매가 어떤지 보면 씨앗을 알 수 있듯이 우리 부서를 보면 나를 알 수 있어요. 청년부를 보면 청년이 어떤지 알 수 있어요. 어른들이 청년부 했을 때 와, 어, 쟤네는 한번 믿고 맡길 수 있겠어 라고 할 정도가 되면 아, 좋은 씨앗이었구나 라고 드러나는 거예요. 그것이 열매, 인정해주는 열매. 저는 그런 청년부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고 싶거든요. 저부터 썩어야 되고 내 고집 내려놓고 내 생각과 내 사역의 경험을 내려놓고 그래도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하나하나 준비를 해나갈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 마음으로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는 거구나, 얘가 좀 내가 마음에 안 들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기도해보고 물어볼 줄도 알아야 돼요. 이거 하는 거 왜 하는 거지? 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 물어보고 기도하고 여러분의 생각과 뜻을 조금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할 줄도 알아야 돼요. 이게 썩어지는 과정이에요. 이것이 잘 되어지면 여러분을 통해서 분명히 열매가 맺혀질 거예요. 우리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요, 어디에 더 집중하냐면 좋은 열매보다는 하나님은 씨앗의 마음에, 씨앗의 마음을, 씨앗에 더 중심을 하나님께 두시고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 뭐라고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의 포인트가 많은 열매가 아니라 그 씨앗에 있어요. 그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그냥 많은 열매를 맺을 거야 해서 죽으면의 포인트가 있다는 거예요. 이 씨앗이 죽지 아니하면 네 혼자 살 거야. 한 알이 밀이 떨어졌는데 죽지 아니면 이 한 알 네 혼자 살 거예요. 세상은 네 혼자 잘 살아라고 얘기하지만 성경에서는 너희가 썩어져야 너희를 통해서 밀이 자라고 그 밀을 먹고 생명을 얻고 그렇게 생명을 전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열매를 많이 맺었는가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그 씨앗이 죽었는지를 하나님이 지금 불꽃 같은 눈동자를 여러분 삶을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질문. 누가 썩어져야 할 것인가? 누가 썩어져야 할 것인가? 우리 부서를 위해서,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나의 삶 가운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